몇 가지야? 하나, 둘, 셋, 넷.
지금 여기 있는 게 6가지인데요.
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? 딱 봤을 때.
벚꽃이 떠오릅니다. 봄이 떠오르네요.
오.
봄.
소프트 블루숍. 어? 멈출 것 같아요.
멈칫?
네, 의상을 보시다시피 하늘색이라서 약간 상큼상큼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.
마젠타 레이디처럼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를 컨셉으로 촬영 중입니다. 저는 되게 약간 향기로워진 느낌이에요. 하시는 어땠어요?
저도 약간 시작하기 전에 이 향기를 맡고 이게 엔돌핀이 돌았다 할까?
엔돌핀이 돌았어요.
네, 그래가지고 사진도 잘 나오고 더 힘입어서 한 거 아닐까. 바디미스트 써본 적 있어요?
전 있죠. 전 연습생 때 많이 썼는데 땀 흘리고 나서 이 바디 미스트를 또 뿌리면 향기로운 냄새가.
저도 있어요. 여기. 그리고 전체적으로 촥촥촥촥 뿌려봤는데 향기가 오래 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쓰시면 길게 지속될 것 같아요.
네, 오늘 저희 아스트로 문빈과 산하가 멈칫 첫 광고를 이렇게 찍게 됐는데 멈칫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아스트로 문빈, 바이바이.
산하였습니다. 바이바이.
멈칫.